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포켓 트레이너 DX라는 게임 다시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짭퉁이라도 꽤나 괜찮은 게임성을 가지고 있으면은 현질하지 마시고 소소하게 킬링타임용으로 하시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꼬부기로 시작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댓글에 파이리가 좋다는 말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정을 새로 하나 팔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S급은 하다 보니까 뽑기로 얻은 거고요. 현재 24레벨에 챕터 같은 경우는 4챕터까지 밀어놓은 상황이고요. 자, 다이아도 2500개 정도 있는데, 자, 요거 조금은 아까우니까 우선은 뽑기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우선은 10회 연속 뽑기 요거로 하는 게 좋을지 한정 뽑기로 하는 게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정 뽑기가 조금 낫겠죠. 자, 요걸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스킵해보면 파이어. 아니, 파이어도 좋다고 그랬는데, 아, 이거 고민이네 진짜. 이 계정을 계속 해야 될지 우선 다른 계정을 하나 만들어 놓은 상황이거든요. 아, 이거 진짜 고민된다. 이거 괜찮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제가 포켓몬 도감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게임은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자, 그럼 여기까지 뽑기를 해봤으니까 새로운 계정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죠. 자, 제가 새롭게 만든 계정 같은 경우는요, 현재 레벨 6이고요. 뭐 포켓몬에 관련된 부분도 현재 요렇게밖에 없어요. 시작은 파이리로 시작을 다시 했습니다. 키우기도 훨씬 편하고 뭐 데미지라든지 전체적으로 꽤나 괜찮다고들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요걸 본 계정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어차피 계정을 새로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화면에 보이시면 별 대수롭지 않게 이렇게 보일진 모르겠지만은 요런 거 하나씩 하나씩 클릭을 하시면은 선물을 줍니다, 여러분들. 자, 클릭. 자, 이렇게 보이시죠? 아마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그냥 클릭 클릭 하다 보니까 여기 나오던데, 또 이렇게 하나씩 다 눌러보시면 뭐가 나와요, 여러분들. 얘는 안 주나? 얘도 주고, 돌파재료. 자, 다 클릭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런 꼬꼬마 애들도 클릭을 해주시고, 이렇게 다이아도 주고요. 자, 선물 주는 게 있기 때문에 하나씩 다 클릭해 보시는 거, 이런 식으로요, 여러분들. 자, 얘 고라파덕 애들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고라파덕이 나오면서 로딩이 되게 많이 걸렸었는데 계정을 새로 파고 나서는 로딩 시간이 좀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유저들한테 엄청난 혜택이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받아줄 거는 무조건 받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수령해 주고요. 챕터를 클리어할 때마다 조각을 주고요. 기간 한정으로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2일차부터 쭉 가시면은 차수별로 받을 수 있는 새로운 부분이 다 있어요. 이런 부분 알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일정 부분 게임을 진행하실 때 보면요, 여러분들. 자, 필살기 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필살기 스킵이라는 부분이에요. 요거를 오픈을 해주시면은 필살기를 굳이 보지 않으셔도 스킵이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댓글을 확인했더니 필살기 모션이 너무 길어가지고 보기 귀찮다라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요거 어느 정도 챕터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스킵할 수 있는 기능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알아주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진행하시면 처음에 2배까지 공격 속도를 진행했던 부분이 게임 속도 3배까지 올라가는 부분으로 바뀌기 때문에 필살기 모션도 없애고 게임에 관련된 스피드도 3배까지 올려주기 때문에 진도가 꽤나 빠르게 나갈 수가 있어요. 튜토리얼처럼 어느 정도까지만 진행하시면은 편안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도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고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에 관련된 요 캐릭터들 다 눌러보시면 선물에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우리 고인물 유저분들이 댓글로 좀 알려주신다면은 길라잡이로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따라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염.